자, 여러분들.
여러분, 내가 이제 얘기해볼게요. 여러분, 중간에 이게 핸드폰이 버그가 있어서 끊길 때가 있어요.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뭐, 뭐 이때까지는 촬영할 게 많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밖에도 나와서 촬영해달라고 좀 많이
뭐 저희가 이제 밖에 나가고 싶어, 싶어, 싶다고 이제 뭐 저희도 안에만 있으니까 답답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예, 코로나 때문에 답답해가지고 좀 이제 드라이브도 좀 가고 그랬었, 그랬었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근데 오늘 이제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고요.
왜냐면은
내일 모레까지 해피 영상을 준비할 거고요. 해피 영상은, 해피 영상은요, 저녁에 마저 계속 촬영할 거고 실시간으로.
내일 이제 맹아원에서 찍는 동영상은 이제, 하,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 학기 어?
아니지, 형. 해피 영상을 내일 수요일 될 때까지 찍는 거야. 화요일까지.
아, 그래, 그래.
어, 화요일, 수요일 될 때까지.
이제 주말, 이제 여기서 찍는 주말 영상 있잖아.
네.
그거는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 찍는
이제 주말 영상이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월화는 해피 영상을 찍을 건데, 해피 영상은 무엇이냐? 바로 저희의 일상입니다. 저희의 일상이고요. 그리고 아까처럼 포켓몬 그거 했을 때처럼 그런 것도 해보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다 해볼 거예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많이 해달라는 것들이 많았고 그랬잖아요. 저희, 저희가 이제 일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일 학기 동안 여기서 촬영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일 학기 동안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했잖아요.
네.
이제 이 학기 영상들 더 많이 올릴 것이고요. 음,
하, 자, 이제 올해 일 학기,
영상은 마지막이네요.
일 학기 동안 이제 영상을 찍어봤는데 사월,
월화는 해피 영상을 찍어야 돼서
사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때까지 이렇게
다 찍어보겠습니다.
될지는 모르겠, 몰랐네요. 네.
그리고 또 팔월 이십사일부터 또 다시 어, 어, 뭐라고 해야 되죠? 저거 팔월 이십삼일부터 다시 영상이 업로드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방학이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진짜 진짜 며칠 안 남았어요.
진짜 월화
오늘 지나면은 진짜 이제 끝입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 내일 모, 어, 수요일 될 때까지는 저희가 해핑 영상을 찍을 거라서
이제 월요일 날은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이제 기말고사 시험이라 가지고 중이, 중삼, 고일, 고이 이렇게 시험이라 가지고 어?
형 그냥 내일 모레 아니, 수요일까지 해핑 영상 올린다고 좀 해.
일단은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이제 뭐 포켓몬 그거 뭔가?
해핑 영상.
해킹 영상인가? 그것도 그것도 이제 올릴 거고요.
해핑.
이제 뭐 여러 가지 많이 올릴 건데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다 해주시면 포켓몬 사는 거고요.
이제 댓글을 이제 뭐 거기다가 댓글에다가 제 채널에다가 써주시면은 해, 해, 해주시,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예.
만약에 저희가 해핑 영상 힘들게 올린 거에다가 조돌리 변태 이러시는 분들은 어떻게 할 거냐? 바로 이걸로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이제 올해 일 학기 영상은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 될 것 같습니다.
하, 이제 학교 수업 일 학기 수업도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으셨죠?
저희가 힘들었습니다.
맹어원에 계시는 분들도 많이 힘들었고 이제 지금 또 리모델링 기간이라 좀 많이 힘들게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팔월 달에 또 주방 공사도 있, 있다 보니까 또 밥 먹는 것도 이제 대체가 된다고 밝혀 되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이렇게 코로나 진짜
힘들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는 것도 너무 힘들고요.
죽을 뻔했, 저희 죽을 뻔했습니다.
진짜 더워가지고 미치겠습니다. 어우, 지금도 많이 덥습니다. 예.
지금
지금은 또 뭐 비 오고 뭐, 뭐 하고 장마철이니까 어우 더워가지고 예.
잠깐만, 잠깐만.
하, 많이 힘듭니다. 이 학기 때는 이제 코로나가 어떻게 달라질지는 저희도 모르기 때문에 뭐 그때 가봐서 뭐 알던지 아니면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제 일 학기 동안 찍는, 찍은 영상은 모두 마지막이고요. 이제 오늘 저녁 때까지 하고, 어, 이제 운영을 하고,
내일 모레까지는, 아니, 수요일까지는 저희가 해핑 영상 찍을 겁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하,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그리고 우리가 해핑 영상 찍는다고 해야지 이제 내일 수요일까지, 수요일까지
이제 수요일까지는 맹아원에서 찍는 영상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해핑 영상,
네.
해핑 영상, 해핑,
햇빛 영상?
어, 엔딩, 해피엔딩 영상으로 어, 포켓몬 그걸로 할 거, 할 거고요.
아, 활동을 일단은 할 겁니다. 네. 그동안 많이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
여러분들 저희 채널을 그래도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 학기 때 다시 한번
이렇게 때 또 많은 영상 또 업로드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학교 다니시는 우리 세영이, 희찬이, 그 다음에 서준이, 용빈이 형, 그 다음에 나, <laughs> 저요.
조돌림,
예. 그 다음에 또 누가 있더라?
태호 형,
아, 태호 형, 그 다음에 뭐 성국이 형, 초롱이 형,
초롱이 형, 민서 누나,
민서 누나, 소연이, 세경이, 여경이, 세아, 유진이는 나는 모르고,
소연이, 세경이 누나, 세아, 유진이. 아니, 유진이 왔었어. 이천십구 년도 때.
일단은 유진이,
유진이. 그리고 어, 누구지? 아, 누구 있다.
수민이 형, 승원이 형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
승원이 형.
예.
에, 상, 에, 어, 요셉이 형.
일단
명, 명성이 형 안 왔어.
명순이 형은 학교 안 다니니까.
요한이 형. 요한이 형.
어, 어.
그리고, 어, 서희 쌤님.
일단은 이렇게 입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태선이 형, 홍기 형까지 서희 쌤, 그리고 안효생님도 공부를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오늘 박수 한번 치고 영상 한번 시작하죠.
우리
박수!
박수! 자, 그 다음에 또 다르게 말한 우리 저기 나 초등학교 때, 제가 초등학교 때 제 얘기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육 학년 때 어, 인기 많았던 우리 세영이 진짜 고마웠다. 아, 앞으로 남산초등학교 애들 빼고는 어 이제 얘들도 다시 다시 이제 뭐 꿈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세영이는 제가 자주 연락하기 때문에 어 일단 우리 막내 서준이하고 막내 서준이, 소연이, 세경이, 여경이, 세아까지
토마스와 친구들. 유식이.
해서 총 진짜 많네요. 네. 일단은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김석희 선생님, 강소연 선생님,
에이스는 나.
서준이,
술.
소윤이, 민서 누나, 구독자님, 우리 여덟 명이 될 때까지
감사합니다. 지금 여덟 명이잖아.
모아주신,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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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명이 됐습니다.
여덟 명이잖아.
이렇게 총 합해가지고
원래 아홉 명인데 제가 두 번을 눌러서 여덟 명이 돼버렸네요.
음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우리 강소연 선생님하고
토마스와 친구들.
잠깐만요. 강, 강소연 선생님하고 김석현 선생님, 유승현 선생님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
박수!
박수! 그 다음에 드라이브 같이 해주신 유승현 선생님, 오늘까지.
아, 솔직히 말해서 감사드립니다. 아니지, 내일까지지.
아, 내일은 드라이브 안 해.
아니, 비피지 다이노.
감사드립니다. 전부 다. 네. 아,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 정도 딱 하고 이제 업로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찬이는 이제 자기도 유튜브 채널을 이제 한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구독자가 몇 명이더라? 열 몇, 열 몇여, 열여섯인가? 열아홉인가? 아무튼 모르겠는데 아, 일단은 구독자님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촬영 같이 한 김명섭 선생님 있지?
나, 나,
서, 우리 서준이, 김명섭 선생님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
나. 박수!
박수! 그 다음에 내일 또 만나가지고 이제 잠깐만요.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잠깐, 자 이제 내일은 또 만나가지고 이제 이제 밖에 나가서 촬영을 할 때 이제 김명섭도 같이 낄 거예요. 예. 왜냐면은 촬영할 때 같이 저기 해주셨으니까, 저 촬영할 때 많이 봐주셨으니까 어, 서준이도 같이 할 겁니다.
나는? 나는?
이게 마지막인데 뭐 산책해야지 뭐, 그치?
맞아, 기분.
예, 그 다음 우리 김석현 선생님 내일 근무죠. 같이 영상 해가지고 어, 석현 선생님은 구독자니까 강쌤도 구독자고, 아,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 아, 일단은 하루에 열 개씩 모으면은 이제 몇 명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조회수 백 개 올려줄게, 내가.
어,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봐주시면은 조회수가 점점 어, 힘차게 점점 올라가지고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학 때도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예? 방학 때 컨셉을 잡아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유튜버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지만 학교도 열심히 다녀야 돼요. 자꾸 빠져서는 안 됩니다.
결석 처리네, 결석 처리.
조만간에 서준이도 많이 내 걱정을 해줬었는데, 어, 다 같이 박수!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자, 잠깐만요. 자, 조용. 자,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끝낼 때 사물놀이 한, 오케이?
에?
내가 손으로 사물놀이 하나 해줄 테니까 끝나기 전에 사물놀이 하자.
그래, 일단은, 어, 우리 아니모쌤은 뭐 구독자는 아니지만은,
내 담, 담임이니까.
에, 서준이가 얘기를 안 해줬나봐요.
그리고 서그희 쌤도 보조쌤이에요.
유튜버라고. 자,
맞아.
자, 이제 주말 영상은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끝나는 거지.
아, 이제 끝나는 영상입니다, 이제.
형, 이제 내가 사물놀이 해줄까?
아니, 기다려봐. 자, 이제, 어, <laughs> 우리 서준이가 뭐 어디서 배웠나봐요.
사물놀이 해준다고 해봐.
그 공연, 사물놀이인가?
아니, 그, 어, 어.
사물놀이인가 뭔가 배웠나봐요.
그래서 엔딩으로 오늘 주말 마지막 영상을 찍을 때 마지막으로 방학이니까 이걸 해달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김명쌤이 이제 같이 해줬으니까 이제 만나가지고
나랑
마-, 서준이랑 김명쌤이랑 만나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을 겁니다. 이제. 자, 저희 둘이 찍는 영상은 이막 마지막이고요.
마지막이지.
이제 이 학기 때 뵙겠습니다.
이제 사물놀이 시작하지.
자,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어, 사물놀이 해?
음, 이제 마치기 전에는
시작해? 시작해?
이제 서준이가 뭘, 무엇을 보여준대요. 예.
사물놀이. 아니, 난타 이런 거 보여줄게.
그렇기 때문에 아, 그래? 일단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 형, 이제 해?
자,
해주시키로 해줘요.
자 이제 박수! 응.
이것으로 사물놀이와 오늘 영상까지 모두 같이 한 둘만 하는 영상을 마칩니다. 박수!
박수!